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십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바울은 그 복음에 대한 새로운 정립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복음에 대한 새로운 정립을 말하고 있을까요? 고린도 교회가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었는데 분쟁, 그리고 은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성찬에 대한 이야기들, 그 모든 것들이 뒤죽박죽 섞여져서 굉장히 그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바울은 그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또 그것에 대한 해안을 이야기해 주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이 모든 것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말씀의 부재입니다. 복음에 대한 부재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제대로 깨달으면 이 모든 문제에 앞에 일어났던 문제들은 하나하나 어, 단박에 문제 해결은 이루어지고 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바로 서면, 하나님의 진리에 온전히 서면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분쟁의 문제라든지 또 성찬과 은사에 대한 문제들, 방언의 문제, 예언의 문제, 통역의 문제, 이런 것들은 그저 절로 해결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통하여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십오 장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부활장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복음의 핵심의 중심에는 바로 부활이 있다는 것이죠. 자, 바울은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먼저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다시 한 번 더 복음을 반복하겠다는 거예요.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하겠다는 겁니다. 그것을 너희가 깜빡 잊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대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복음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이 전한 것을 너희가 굳게 지키고 그 전한 말씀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의 구원의 이유는, 구원의 그 조건은 뭐예요? 우리의 믿음을 굳게 지키고, 예, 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을 굳게 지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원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을 이루게 하시는 그 믿음의 근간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는가? 성경에 이런 것 같이 성경에 예언한 대로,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삼 절에 죄를 위하여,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리고 사 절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그것도 성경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게바와 그 열두 제자에게와 그리고 오백 명에게 일시에 주님께서 보여주셨다. 그리고 뒤에 야고보와 다른 사도들에게도 보여주셨고, 또 맨 마지막에 나 바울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나에게 보이셨다. 그래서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기 때문에 나는 사도라 칭함받기도 감당할 수 없다. 내가 지금 사도인데 이방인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직접 다메섹 도상에서 나를 불러주셨는데 내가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나는 가장 작은 자 중에 한 사람이다. 복음에 있어서 사도 중에서 난 작은 자다. 왜? 내가 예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나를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은혜 가운데 불러주셔서 나로 하여금 사도가 되게 하시고 부활을 경험하게 하시고 증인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가 지금 이 사도로 부름을 받고 내가 주의 교회를 박해하던 내가 주님의 부르심과 구원하심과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 그래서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여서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도 더 많이 수고했다. 근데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래서 내가 전파하는 이 모든 것들이, 예? 너희도 지금 이 전파한 것으로 인하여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 교회가 예수를 믿게 된 그 이유에 대해서, 믿게 된 그 과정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믿음은 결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사도를 통하여서 주어졌는데, 그 사도들은 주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도들인데 그 중에 만삭되지 못한 자가 같이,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내게도 그 사도직을 허락하여 주셔서 복음을 나에게 주셔서 그것을 전하게 하셨고, 너희가 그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 복음의 중심에 서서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감당하라. 우리의 모든 복음의 중심에는 다른 은사도, 다른 어떤 자랑도, 다른 어떤 위치도 아니라 오직 우리의 우리 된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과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여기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적인 사실을 또한 우리가 보고 경험하고 또 그것을 누리며 믿으며 선포하는 제자 공동체와 사도들과 그리고 오늘 여기에 있는 우리들에게 그 큰 은혜를 덧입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오늘 우리를 위함임을 깊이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복음에 많은 아버지 안에 도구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 중에 우리가 본질적으로 역사적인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